기꺼이. 여기서 싸우면 엔딩 보는 건가?
I give you my heart? What kind of spell is that?
It's an old love letter. Ancient.
어, 저렇게 후드를 쓰고 있으니까 무슨 어쌔신 크리드 같아요.
As I said, this stone was to reunite a pair of lovers.
어쌔신 같아.
Never thought I'd say anything of the sort to Eredin. En Verilith Serenade, Ada Eich Blaine, Idame.
제 심장을 당신에게 드립니다. 뭐 진격의 거인이야? <laughs> 진격의 거인에서 심장을 바친다 뭐 이러잖아요. 후드 쓰고 있으니까 완전 영락없는 어쌔신 크리드야.
The elven bauble worked.
강력한 마녀들, 마녀들 딱 서 있으니까 든든하네.
They approach.
어, 와일드 헌트 오는 건가? 서리를 몰고 오네요. 자, 한판 붙어보자고. 와일드 헌트. 아, 내가 에너지가 없는데, 씨. 그게 걱정이네. 어, 어. 자, 과연 전투에서 잘 승리할 수 있을지. 자, 다들 만세를 부르고 있어요. 손을 들고. 자, 결전의 때가 왔어. 자, 이번 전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Break a sword, Geralt.
칼을 들어 게롤트? 게롤트가 옆에 있나? 칼은 뭐 당연히 들죠. <laughs> 자, 와일드 헌트들이 오고 있어요. 자, 게롤트가 병사들을 이끌고 오죠.
Aisio, Galevuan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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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배를 단숨에 세워버리네요. 얼음으로. 야, 얼음으로 암초를 만들었어. 하. 와.
Follow me. The Naglfar must be nearby.
따라와. 가자고. 배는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내려서 움직여야죠. 아, 스케일이 장난이 아닌데.
이번에, 이번에서 싸워서 이기면 엔딩인가? 어, 잠잠해졌어.
Silence. It's completely still.
It's a trap. We must flee, now.
Not this time.
도망가야 된다고?
No, Zireael. You are not ready. You do not control your powers.
I'll manage.
Ciri!
Get out of my way.
Ciri!
제가 할 수 있다니까 한번 믿어보자. 아발라크.
The ice. It's a spell. You must find the mage who cast it. Destroy his staff.
파이팅 하자고.
I'll not stop with his staff.
시리가 자신감이 넘쳐요. 그 자신이 있는 만큼 잘 싸워줘야 될 텐데 시리도. 아발라카 멋있게 서있네요. 마치, 마치 어쌔신 크리드처럼. 나왔어. 와일드 헌터들이 딱 서있죠. 쫄따구들. 어허. 자, 한판 붙게 생겼어. 시리로 플레이해야 되나? 시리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딱 보니까. 그렇지. 딱 보니까 시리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아. 자, 자, 자. 어우, 한 방에 가는데. 얘들아, 한 방이야, 한 방. 야, 무슨 한 방 이렇게 보는 거 무슨 오반이야, 오반? 손오반 무슨 초사이어인 투가 생각나네. 야, 그냥 뭐 한 방에 보내버리네. 좋아. 자, 단칼에. 야, 단칼에. 완전 손오반이야. 드래곤볼 완전 무슨 초사이어인 투야. 야, 전에는 힘겹게 싸웠었는데, 야, 시리가 전투력이 장난이 아니네요. 좋아. 자, 한 방에 보내주지. 좋아. 나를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이 땡치기들. 복날 보신탕밖에 안 되는 것들이. 어, 시리가 이렇게 강력해졌어요. 이야, 뭐야? 위에 뭐가 있는데? 아, 뒤에서 오네요. 야, 이 사냥개들아. 야, 니들 안 돼. 안 돼, 니들은. 계속 나오는 건가? 앞으로 전진해야 되겠네요. 단칼에 끝내, 단칼에. 좋았어.
가자. 카란티어를 물리치러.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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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도 뭐 방어 자체가 안 되네. 시리가 너무 강력해서. 트샤! 트샤! 푸샤! 자, 초승달 권법이다. 빠샤! 발도제의 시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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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를 더 이상 열받게 하지 마라. 카란티어인가 보네요. 벌써 포스가 달라요. 오호호호. 자, 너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어, 이 카란티어야. 자, 너의 지팡이를 날려주마. 자, 에너지가 좀 차고 나서. 와, 어딨어? 자, 시야를 빨리빨리 돌려야 되겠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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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시리가 아주 잘 싸우고 있어. 차, 차, 차. 자, 상대가 안 되네. 어, 화면이 넘어가는데? 지팡이가 망가진 건가? 사라졌어. 어, 야, 싸우는 게 완, 환상적이네요. 시리가 게롤트보다 더 잘 싸우는 것 같아. 야, 와일드헌트가 조금 못 쓰네, 카란티어가. 어, 지팡이 망가뜨린 것 같아요. 오, 이야, 뭔가 대단한 성과를 이룬 것 같은데? 어, 지팡이 망가뜨렸어. 야, 작전 성공. <laughs> 뭐야, 시리는 쓰러져서 못 일어나는 거야? 빨리 일어나, 얼른. 일어나, 일어나, 힘내! 일어나! 거의 쓰러뜨렸잖아. 야, 여기서 힘을 내야지. 힘을 내. 힘을 안 내면 우려했던 일이 일어난다. 일어나라, 시리.
Almost, Sirrah. Almost.
어, 이야.
Gathjad!
샥 사라져버리네. 어. 어, 뭐야? 또 얼었어? 게롤트랑? 어, 게롤트 움직이네요. 아, 이제 게롤트로 싸우는 건가?
Witcher. So be it. Let us end this.
자, 게롤트와 이 차전이네요. 이리와. 얼어 뒤진 줄 알았어. 캐스팅신, 사람을, 사람을 위해서. 어, 뭐야, 뭐야. 어이, 뭐야. 야, 이건 아니잖아, 이거.
You cannot win, even should you kill me.
야, 씨. 아, 초반부터 너무 맞았어. 후후. 환장하겠네. 어이. 야, 이거 죽겠는데? 이건 아닌데?
야, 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싸우라는 거야, 이거. 아이씨. 시리로 하다가 얘로 하려니까 힘들어 죽겠어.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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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너지만 꽉 차면 넌 뒤졌어. 어디서 쏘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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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자, 자, 거리를 좁히면서 갑시다. 자, 와, 와, 어. 자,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리만 좁히면 너는 허접이야. 와, 와, 와. 아우, 씨. 보호막이 왜 안 써져? 야, 거리를 좁히기가 어렵네요. 어휴, 씨, 이러다 죽겠어. 일로와, 일로와, 이리와. 어디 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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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얘는 또 뭐야? 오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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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이거 너무 불리한데? 이리 와. 아이고, 씨. 힘들구만. 안 되겠어. 소지품. 힘드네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은검이, 야, 이걸로, 야, 씨. 버겁네. 아, 이렇게 질 순 없지. 포션. 칼에 발라야 되겠네요. 칼에 한번 발라봐. 하나만 바를 수 있네요. 아하. 어, 늑대인간 탕약, 마귀 탕약. 다음에 악령 탕약. 오케이. 자, 다 써보자. 아, 체력 재생이 빨라져야 되는데. 하하. 쇼트. 아, 탕약, 에너지 탕약 뭐 없나?
아, 체력 회복하는 게 여기 있네요. 어, 탕약, 탕약. 원기의 재생 속도가 빨라진다고? 바꾸고. 자, 가봅시다. 어디냐? 아씨. 자, 일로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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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너를 쳐 부숴야 되겠어. 와, 와, 와. 와. 아, 이런. 아, 죽겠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뭐지? 일로와! 일로와, 이씨! 불러서. 불러야 되겠어. 불러야 되겠어. 아, 진작에 불렀어야 되는데. 일로와! 너만 죽인다. 아, 씨. 죽었어요. 아, 이번 판에 이길 수 있어. 아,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하, 미치겠네. <laughs> 자, 이번에 부셔보죠. 굴러야 되겠어요. 그냥 회피만으로 안 돼. 아, 체력이 떨어져서 그냥 죽어버리네. 미치고 팔딱 뛰네요. 연금술. 내가 좀 요, 지금 도중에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만들 거 다 만들었나 본데? 소지품. 치치치. 칼에 바를 거 바르고. 자, 이거 바르고. 아, 음식과 음료. 자, 이걸로 잘 싸워봅시다. 자, 굴르면 돼. 굴르면 안 맞아. 이제 요령을 알았어. 자, 구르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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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렀어! 굴렀어! 자, 또 어딨어? 자, 자, 시리만큼의 스피드는 아니더라도 굴러서 잡아봅시다.
어이씨, 뒤에서 나타나? 비겁하게?
You see, it's not so simple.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 정도야 손쉽게 잡아주겠어. 자, 자, 부르면 돼, 부르면 돼. 일로와, 카란티어. 잡아주마. 자, 계속 불러야 돼요. 계속 불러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일로와. 어우씨, 막, 뭐 막, 뭐를 막 불러. 아, 사라졌어, 이런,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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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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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고지가 눈앞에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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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가서, 빠샤! 저쪽에 있네요. 자, 괴물들의 보호를 받으려고 그러죠. 쟤들 자꾸 상대해봤자 좋을 거 없어. 아우, 저 씨, 파괴력 봐. 일로와. 아우, 씨, 어디로 가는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불러, 불러. 어딨어? 일로 와. 이리 와. 어이씨, 점점 사라지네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상대해주마. 자, 이리 와. 이리 와, 카란티어. 아, 이 자식 또 사라지네. 이렇게 하면은 좀 골치 아프죠? 지네 아군도 공격을 하네. 자, 일로 와. 이리 와봐. 자, 부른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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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안 맞아. 씨. 이리 와.
You see, it's not so simple.
아, 또, 씨, 또 몹들을 또 불러내는구만.
I know where that came from.
차, 차, 차. 차, 불러, 불러, 불러.
Cannot win.
자, 계속 이렇게만 반복하면 돼. 차, 차, 차. 자, 고지가 눈앞에 있어요. 자, 아군도 공격을 해요. 그래, 계속 일로 와봐. 어이씨, 사라졌어. 일로 와. 어디 갔어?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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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있구나.
일로와. 그냥 아군도 공격하는 무지막지한 놈이네요. 자, 굴르고 굴르고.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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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동작이 빨라지네요. 이리와. 이리와. 일로와. 패턴만 알면 문제가 될 게 없어. 자, 피해! 씨, 또 사라졌어. 자, 포기하지 않고.
It's not so simple.
어디 갔냐? 저 있네요.
Where that came from.
이리와. 상대해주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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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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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불러. 회피만으로는 안 돼. 불러야 돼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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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You cannot win.
계속 불러야 돼요.
Even should you kill me.
자, 일로와, 카란티어야. 내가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이 자식아. 자, 자, 오케이. 넌 죽었어. 아, 힘들었어요. 오케이. 으쌰! 마이 무나. 자, 너 때문에 내가 많이 굴렀다, 아이가. 자, 마 화끈하게 비틀어 줄게. 뭐야, 뭐야. 어이, 없어졌어요. 뭐야, 다른 공간 가서 싸우는 건가? 어, 물속인데? 야, 손에 힘이 엄청 센데. 놔, 놔, 놔라, 놓란 말이야, 이 자식아. 죽으려면 혼자 죽어. 자, 한 놈 처치했어. 자, 올라가자. 자, 따라 올라오진 않겠지. 퀘스트 갱신, 살얼음 위에서. 수면으로 헤엄쳐 올라가자. 어우씨. 엄청 깊, 깊은 데로 왔어요. 야, 이거 얼, 얼마나 깊게 온 거야? 쩌네, 쩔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머리 위로 막 떨어져. 어, 다 왔다. 부아! 이러고 올라오겠지. 휴. 자, 나왔어요. 어, 마치 북극이 얼음에서 나온 것 같아요. 힘든 싸움이었어. 전투력은 오히려 시리가 더 좋은 것 같아. 어, 와일드 헌트 배야. 공격적으로 와일드 헌트들이 들어오네요. 어, 시리가 저기 있는데? 아, 시리. 시리 끌려가면 안 되는데?
쓰리. 뭐야. <laughs> 어, 배로, 배로 밀어버렸어요. 어, 근데 와일드 헌트 배는 꿈쩍을 안 하네. 와, 일어나, 시리. 힘내, 힘내. 그렇지. 사라지니까 이제 좀 안심하네요, 게롤트가. 와, 어, 막 불에 타네. 와일드 헌트들 배가 불에 붙었어요. 자, 여기서 이번엔 또 어떤 전투를 하게 될까? 나글파에 승선하자. 배 이름이 나글파인가봐요.
Now's our chance! Have you seen Ciri? Ciri!
뭐야, 어이씨. 사냥개인지도 잘 몰랐네. 이리와! 이리와! 자, 햄하고 샌드위치 먹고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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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Show me what you got.
어휴, 이 자식 그냥. 잘 죽지도 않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야. 어, 시리는 단칼에 그냥 망가뜨려 버리는데. 안 되네요. 시리가 전투력이 엄청 센 것 같아요. 우와! 자, 복날 개 잡듯이 잡아보자. 자, 이근이. 자, 이근이로 하면은 좀 효과가 있나? 와, 와, 와. 자, 후인으로 바꿔야 되겠어요. 어, 이 자식, 사냥개가 왜 이렇게 세? 잘 죽지도 않고. 오케이, 주워. 자, 너무 주스면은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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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뛰어볼까요? 이거 뭔가 좀 소모전인 것 같아. 그렇지. 소모전인 것 같아. 라 와일드 헌트. 으쌰! 오케이. 좋았어. 자, 배에 불이 붙었네요. 자, 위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서 뭐 아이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굉장히 느려져요.
자, 나글파에 승선하기 위해서 그냥 뛰어가, 뛰어가야 될 것 같네요. 자! 단칼에 끝내버렸어요. 와, 이 사냥개야. 어우, 씨. 자식 잘 싸우는데? 여기서 좀 싸워야 되나 본데요? 자, 방어막 쓰고. 자, 와일드헌트 전사 단칼에 끝내주마. 이씨, 왜 안 망가져? 자식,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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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내버렸어. 일로와. 자! 자! 어이씨, 사냥개가 더 세. 왜 이렇게 세? 어? 이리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와, 이 자식 센데요? 에너지가 안 달어? 어? 어, 이 자식, 젠장. 엄청나게 센데? 자, 칼 수리 좀 할게요. 자, 은검이 몇 프로 남았나? 사십칠 퍼센트. <clears throat> 사십칠 퍼센트 남았어요. 아, 아마추어 수리공구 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내구도 회복된대요. 칼도 가, 바꿔 껴야지. 몽둥이로 싸울 순 없죠, 이제. 삼십이, 삼십일. 이거 뭐지? 삼십일. 은검. 자, 이걸로 갈아 끼고 칼에 좀 뭐 좀 발라야죠. 포션 어딨어, 포션. 자, 곤충기름 발라주고. 아, 은검에만 되는구나. 은검에만 발라주네요. <coughs> 음, 강한 벼락. 이걸 한번 써보죠. 이리와. 샤! 아, 왜 맨손으로 싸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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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철검이랑 은검으로 싸워야죠. 샤! 와, 와, 와. 쎄. 어? 꽤 쎄. 어?
야, 이제 좀 죽자. 어? 죽자고. 죽어라. 죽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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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보내버렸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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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져주고. 야, 얘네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Stench.
아, 냄새. 차! 차! 오케이. 자, 하나 보내버렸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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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야 되나?